제자의 능력을 어떻게 뺐냐고요? 내가 이거 알려줘도 되나? 내가 이거 알려줘도 돼? 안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제자의 능력 뺏는 걸 알리면 나중에 하다 보면 지가 그걸 갖다 후리는 놈이 있어, 있어서 나중에 그건 개별적으로 물어보면 와서 물어보면 그때 얘기할게요. 말하면 안 돼. 이건 물어보지 마. 그리고 지가 뺏고 싶은가? 왜, 왜 그런 걸 물어봐? 뺏고 싶은가 봐. 아휴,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앞에 있으면 한 대 쳐맞았을 거야. 그러니 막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. 알았어요? 나중에 그렇게 하다가 지옥도에 빠져. 함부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. <clears throat> 지옥도에 빠진다고 진짜. 지옥 안에 박 처박힌다고 그런 건 잘못했다가. 내가 보, 그걸 봐서 그래. 지옥도에 처박힌다고. 지가 처박힌지도 몰라. 그런 사람이 있어. 걔한테 내리는 빚을 나한테 끌어와서 네, 내 머리에다 올려놔. 제자에 있는 빚을 뺏어가지고 내 머리에다 올려놓는다고. 그 사람 수호신을 내 수호신으로 만들어버려. 그거 몇 번 해봐. 재미 들려가지고 다 털고 싶어해. 다른 사람 거 다 털린다고 막. 다른 사람 부자 같은 사람 이렇게 보잖아. 그럼 보여. 돈이. 그거 내 주머니 찬다고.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거기에 카르마가 없을 것 같아? 카르마가 들어와. 나도 모르게. 스며들어와. 그 카르마가 스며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내가 타락해버려. 그러면 그, 그걸 몇 번 하잖아. 그러면 지옥의 악마하고 연결이 돼. 악마하고 내가 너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? 빛이 없는데 이제. 그보다 더 높은 빛으로 씻어야 되는데 그 높은 빛에 연결도 못하고 악마랑 연결된다고. 그 몇 번 하면 재미 들려가지고 또 계속하고 그거로 갖다 빌딩 사고 다른 사람 빚 후려가지고 사람 다 망하게 만들면서 하늘에서 그거를 처음엔 놔둬. 계속 네가 얼마나 타락하나 보자 이거야.
나중에 걔네가 와서 끌고 가, 걔네들은. 근데 그놈이 그놈 밑에서 배운 놈들 똑같이 다 돼. 그렇게 돼. 똑같이 다 스며들어. 똑같은 빛을 나눠 갖기 때문에. 스승이 그딴 짓거리 하잖아. 그럼 제자들이 다 스며들어. 그런 빛에 물들어. 물들어서 나도 모르게 내가 행동하고 결정한 것이 악마가 행동하고 결정한 거랑 비슷해져. 악마의 사도가 돼, 걔네들이 다. 지는 막 부처님 믿는다 그러고 관세음보살 빛 받는다 그러고 그런 놈들은 진짜. 하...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. 지는 아니라 그러지. 지는 어, 높은 막 천상에 막 지도 지가 거기가 빠진지도 몰라. 빛이 내리는 게 그 빛이 아닌데, 에너지가 나오는 게 그, 그 에너지가 아닌데, 이 사람도 맑아, 얼굴이 밝아 보인다고. 그런데도 그런 능력이 있어. 얼굴이 시꺼먼 게 아니라고. 그런 순간 어느 순간 이제 갑자기 돌변을 하지, 걔네들이. 아니면 그거를 죽을 때까지 이어대다가 사술만 쓰고 죽을 때까지 되다가 죽을 때 되면 업 받고 다른 데 이상한 데 가는 거야, 걔네들은. 아니면 그런 비슷한 비슷한 부류로, 부류로 들어가, 걔네들은. 내가 볼 때 그래. 근데 그 자네들은 어떻겠어? 뻔하지. 남의 가지고 있는 거 보고 있다가 훔쳐오는 거야. 하여간 조심해야 돼요. 잘못 배우면은 그거 벗어나려면 엄청 힘들어. 웬만큼 참여해도 잘 안 돼, 그건. 자기가 한지도 몰라. 시키는 대로 했는데, 위에서 시키는 대로. 이거 하면 좋다 그러면서 이거 시키는 대로 했는데. 어떤 사람은 이거 진언 읽어가지고 저 나가는 한테 난리라고 그러고 막. 날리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면 악마의 지령을 받고 행동한 거지. 시킨 놈은 손 깨끗하고 그냥 나도 모르게 행한 놈은 벌쳐맞는 거고. 이 세상에 그런 게 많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행동하거나 이런 거 잘 해가지고 종교 쪽으로 어떻게든 뭐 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요런 거를 이, 이런 거를 교묘하게 이용해가지고 지는 다 빠져나가. 업을 다 피해. 업 있는 걸 다른 사람한테 전가를 시켜. 그런 다음에 얘는 업이 없이 그냥 다음에 인생을 살아. 그런데도 걔네가 잘 살아. 그런 거를 너무나도 잘해.
음. 그걸 잘하는 애들이 유태인이에요. 이용해서. 유태인들이 그런 걸 잘해. 아, 무서워. 걔네들은. <laughs> 그런 게 많아. 이용해가지고. 경우에 다 피해가. 걔네는 그러니까 끄떡 없어. 카르마가 없어서. 좋은 거는 취하고 나쁜 거는 남한테 던지고. 그걸 피하는 방법을 너무 잘 알아. 우리는 그런 거 모르잖아. 돈 있는 놈들만 좀 알지.
세상과 사람들을 후리는 사람들이 많다. 그러니 잘 선택해서 공부해야 한다. 마라의 신들과 그들이 뭐가 다를까? 그들은 다들 욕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다. 그들이 시키는 대로 했다가 인생이 완전히 망하는 경우도 있다. 제대로 되지 못한 스승들이 많음을 알고 잘 선택해서 해야 한다. 남에게 카르마를 던지고 피해도 나중에는 자신의 행위로 돌고 도는 세상을 또 돌고 돌게 된다. 욕심이 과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전가를 하며 자신은 피해가지만, 그것은 탐진치를 쌓는 결과가 되어 감옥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계속 더 큰 세월을 돌게 된다. 그래서 더욱더 위험한 것이다.